자, 반갑습니다. 에이비엘주주 여러분들, 현재 시장이 장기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상승 추세를 잘 이어주고 있어서 좋아 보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지금 하락세가 굉장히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차트 패턴에 보면요, 다시 한번 강한 반등으로 위로 한번 크게 쏴줄 수밖에 없는 차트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자, 만약에 지금부터 상승 추세가 크게 나온다면은 어디서 우리가 수익 실현을 해야 되는지, 만약에 다시 또 큰 하락으로 이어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런 전략 차원에서 모든 걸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 영상 잘 보시면서 숙지하시고 대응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런데 나는 좀 바쁘다, 급하다, 그래서 결과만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 분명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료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서 밑으로 좀 내리면 이렇게 설명란이 있어요. 여기 밑에 뭐가 적혀있는데 이걸 확대해서 보면요, 이런 식으로 링크가 또 첨부되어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구글 폼이 뜹니다. 이 구글 폼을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립니다. 자, 여기서 내가 도움이 필요한 종목을 하나 작성해주세요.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인데 다른 종목에도 상관없습니다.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적어주시고, 또 이 종목에 대해서 결과를 받아볼 만한 연락처를 남겨주세요. 이 연락처가 있어야지 제가 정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만약 제대로 작성을 안 하시면 제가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반대로 말해 여러분들이 이걸 작성 안 하시면 정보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또 없습니다. 그러니 두 번 체크해서 작성 잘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나는 기술적 분석상으로 그리고 펀더멘털상으로 왜 이 차트가 이렇게 올라가고 또 우리는 이 가격대에서 이렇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이런 부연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 분명 계실 텐데요. 자, 그분들 지금부터 제가 본격적으로 브리핑 들어가면 딱 5분만 집중해주세요. 이 5분 안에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모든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드릴 거고요. 또 해당 내용 숙지하셔가지고 이번 연도는 큰 수익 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브리핑 시작하기 전에 1분만 집중해주세요. 최근에 1년 만에 동전주가 24%나 늘었습니다. 전부 코스닥 쪽인데요. 지금 주가 1,000원 미만짜리들이 코스닥에 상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건 뭐냐면 지금 저평가된 녀석들, 부실 기업들이 빠르게 코스닥에 상장을 하고 세력들이 작전을 치고 그대로 전부 다 던져버립니다. 그러면 이 피해는 고스란히 개미 투자자한테 가겠죠. 그런데 이 흐름이 반복되는 와중에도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동전주를 찾고 있어요. 왜? 그동안 잃었던 돈을 여기서 또 따기도 하거든요. 운이 좋아서 땄지 본인들이 실력이 좋아서 딴 걸로 알아요. 그러나 여러분들, 이거 결과적으로 끝은 어떻게 되냐? 막대한 손실로 끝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외인과 기관의 매수 매도 평균가를 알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 안 선생이 기간별로 계산해서 알려드리고요, 해당 가격대보다 비싸게 팔고요, 싸게 사는 그런 전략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할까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가 들어가면은 분할 매도로 상당한 수익을 내고요. 여기서 이거 추후 차트 쭉 내려가게 됩니다. 애초에 그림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희 구독자 한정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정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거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는 방법 정말 간단한데요. 간단히 신청서 작성하면 되는데, 신청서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부에 더보기란을 눌러서 여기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링크를 클릭하면 이렇게 구글 폼이 뜰 텐데요. 여기서 본인이 도움이 필요한 종목 딱 하나만 작성해 주시고요. 자, 통화 받으실 전화번호 하나 작성해 주세요. 자, 진지하게 정확하게 또박또박 작성해 주시고요. 장난으로 작성하시면 절대 안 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세요. 자, 지금부터 에이비엘바이오 본격적으로 분석 들어갈 텐데요. 자, 뉴스 기사는 상당히 많습니다. 엄청 많아요. 지금 뭐 빅파마 연락 먼저 올 거다, 임상 1비상 구두 발표했다, 어쩐다, 뭐 등등 많은데요. 일단은 간략하게 보자면요. 지금 이상훈 에이비엘바이오 대표죠. GSK deal 이후에 빅파마가 먼저 연락을 할 것을 말하고 있고요. 빅파마가 먼저 연락을 할 것이다 라고 언급 이후에 연내 추가 기술 수출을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기술 수출의 기대, 이거 왜 나왔냐? 기사를 잘 보시면요. 애초에 미국에서 바이오 USA에서 에이비엘바이오가 뇌혈관 장벽 셔틀 플랫폼 분야의 리더라는 것을 확인했다. 시장에 약속한 대로 연내 추가 기술 수출이 가능합니다 라고 그냥 아예 딱 때려 박았죠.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는 향후 전망이 너무 너무 좋아요. 그냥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뭐 어디서는 전쟁이 일어나고 뭐 그렇다는데 알바 아니고요. 왜냐면 지금 현재 월가에서는 바이오 쪽을 굉장히 주시하고 있습니다. 바이오에 투자를 많이 하려고 자금을 계속 확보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에너지 쪽에도 투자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매직 프로젝트이고, 그리고 이번에 스페인 바르셀로나 ESMO, ESMO GI에서 미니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발표를 했다라는 건데 뭐 똑같아요. 일단은 이중항체 전문 기업인 거죠. 파트너사 아이맵이 유럽 종양학회 소화기암 학술대회에서 ABL111 병용용법의 임상 1비상 데이터를 미니 구두 발표를 했다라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요. 굉장히 다 좋은 말입니다. 일단 시장 자체가 너무 호재예요. ABL 바이오라는 종목 자체가 호재가 너무나 많은데 가장 중요한 건 뭐다? 거래량이 안 터져요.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가격도 이미 충분히 많이 상승을 했고요. 15,000원대였던 녀석이 지금 67,000원, 고점 84,000원까지 어마어마한 상승을 가져왔잖아요. 그러면 이거 이렇게 위로 상승하는 추세가 만들어졌다라는 건데, 상승 추세가 완만한 녀석이 장기로 가져가면 좋아요. 좋지만 점점 가파라지면서 갑자기 급등하면서 이런 식으로 가는 차트는 사실 그렇게 좋다고 보지 않습니다. 왜? 세력이 물량 던지기를 하고 동시에 개미들이 시장가로 빠른 매수를 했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뻥 튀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갭이 또 있잖아요. 저는 이 갭이 굉장히 의심이 되고요. 굉장히 두렵습니다. 여기까지 한 번에 떨어질 것 같아요. 거래량이 못 받쳐주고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 일어났던 매수량들이 충분히 매도량으로 이미 나온 것들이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아이러니하게도 외인과 기관, 금융투자, 투신, 기타금융, 은행, 연기금, 내외국인까지 엄청난 매수세를 가지고 있고요. 사모펀드와 기타 법인, 보험, 그리고 개인은 매도세를 이어주고 있습니다. 자, 매수세가 현저히 많은 건 맞아요. 그쵸? 추가적으로 볼 것은 또 누적 공매도량입니다. 공매도량 비율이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즉, 이 공매도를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는 가격을 떨어뜨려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현물을 엄청나게 여기서 수익 실현을 엄청나게 하고 공매도 물량으로 내려서 수익 실현을 또 한 다음에 이 바닥에서 죽어가겠죠. 즉, 위에서 팔고 밑에서 또 죽자. 이 전략을 아마 공매도 세력과 함께 진행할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따라서 ABL바이오는 지금 기사를 보면서 대응을 할 게 아니라 이렇게 차트를 보면서 거래량을 보면서 그리고 이 갭을 채우고 갈 것인가 아니면은 안 채우고 새로운 갭 상승을 만들어준 다음에 이 갭은 뭐 2년 뒤에 채울 것인가. 자, 이런 기술적 분석 관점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누누이 말하지만 거래량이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짚고 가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의 기준금리가 하락을 하면서 또 한 번 동결을 했습니다. 자, 금리 문제가 전 세계적으로 문제죠. 대한민국도 이 금리를 더 내려야 되느냐 문제인데요. 더 내리라는 목소리는 많지만 한국은행 입장은 더 내리면 다 니네 다 힘들어질 건데 감당할 수 있겠냐? 내가 알아서 할게 하면서 이번 달 동결을 또 때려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동시에 내수출하 지수가 3분기 실적이 자 형편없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상황을 보면요, 그냥 망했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힘듭니다. 다만 이런 지표를 안 봐도 내가 평소에 갔던 먹거리 그 골목에 들어가도 문 닫는 시장들이, 문 닫는 매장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것만 봐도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지금 대한민국의 내수출하 지수 망하고 있고요. 생산자 물가지수 마찬가지로 지금 0에 수렴하면서 안 좋은 상황만 반복되고 있습니다. 또한 25년도 보세요. 2분기 국내 제조업 주요 항목별 전망인데요. 지금 보시면 시황 매출의 국내 시장 추락, 수출, 설비 투자, 고용, 경상이 자금 사정이 있는데요. 기준 100을 기준으로 전부 하방을 가고 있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정말 신기한 게 이 시장은 항상 올라가는 녀석들이 생깁니다. 지금 보시면 100을 기준으로 들 내려온 애들이 있습니다. 수출, 설비 투자, 고용 구간이죠. 그런데요, 무조건적으로 이 관련 테마를 찾는 게 아니라 해당 관련 테마의 대장주를 찾고 그와 관련된 협력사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협력사부터 먼저 우리가 뚫고 가야 그 다음 대장주들을 가져가는 건데요. 즉 작은 놈부터 큰 놈으로 넘어가는 흐름이 수익을 내기 위해는 가장 적당하다라는 거죠. 따라서 결론은요, 구독자 여러분들 저를 통해서 평생 무료로 정보를 받아가시고 이를 통해 매매를 잘 하셨으면 좋겠다 이겁니다. 신청서 하나만 작성하시면요, 오늘 영상에서 언급했던 내용 당연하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여러 가지 수혜주들, 동전주들, 급반등하는 녀석들 전부 준비된 내용이 있고 그거를 모두 무료로 풀어드린다 이겁니다. 자, 이거 작성을 하셔야만 저와 소통을 하면서 얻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작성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부 내리면요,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어요. 이거 클릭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밑에 설명란이 갑자기 켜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링크가 있는데 이걸 좀 더 확대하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서 이 링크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바로 설문지가 뜨는데요. 여기서 또 한번 도움이 필요한 종목이 있는데 딱 한 종목만 작성해주세요. 그리고 통화 가능한 연락처가 있어야 저와 소통을 하면서 이거에 대한 숙제도 풀어나갈 수가 있으니까요. 꼭 장난하지 말고 진지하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